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취업인생의 Turning Point 강사 문근영입니다. 자, 오늘도 면접장 가면서 보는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. 오늘의 질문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. 여러분의 단점 한 가지를 얘기하시고 그 단점을 극복한 경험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떻게 답변을 하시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에도 많이 작성을 하시죠. 성격의 장단점을 작성하시오, 이런 부분으로 많이 봤는데, 여러분들한테 그 서류를 기반으로 해서 면접에서 질문을 하기 때문에 면접장에서도 충분히 성격의 장단점, 특히 단점을 얘기하고 그 단점을 극복한 사례를 본인 경험에 기반해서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질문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이 질문을 묻는 의도는 이 세상에 단점이 없는 사람은 없겠죠. 하지만 회사에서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단점이 많은 사람보다는 좀 적은 사람을 선호하겠죠. 그리고 단점이 있더라도 이를 극복해낸 사람이라고 하면 더 선호를 할 것이고요. 그래서 이 질문을 묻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단점이 있더라도 이거를 어떤 식으로 극복을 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자 질문을 하는 것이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주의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. 간혹 단점을 얘기하라고 해서 정말 치명적인 단점을 얘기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서 이를 극복했다 라고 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면접관들은 전체적으로 신뢰를 하지는 않거든요. 예를 들면 재무회계 업무를 하는데 숫자에 대해 약하거나 아니면 꼼꼼하지 않다거나 이런 부분을 내가 극복하고 뭐 보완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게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평가를 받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. 즉 치명적이고 나에게 진짜로 안 좋은 아킬레스건 같은 그런 단점을 얘기하시면 안 된다. 이 사실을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오늘도 예시를 하나 들어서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좀 부족한 부분은 거절을 잘 하지 못한다 라는 점입니다. 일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요청을 하면 모두 수락을 하다 보니 업무의 효율도 떨어지고 자칫 기간 내에 업무를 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과거에 발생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요청이 왔었을 때는 바로 즉답을 피하고 일정 시간이 경과한 다음에 요청자에게 가서 다시 물어보게 되면 긴급한 요청건은 이미 다른 사항을 통해서 처리가 되었기 때문에 현명한 거절을 할 수가 있게 되었고, 이로 인해서 업무 효율도 증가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제가 얘기를 해 드렸죠. 거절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많이 있어요. 하지만 회사에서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무조건 내가 다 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는 결코 좋은 거는 아닙니다. 내가 내 일을 잘 하고 남는 시간에 상대방의 요청 건들을 해결해 주는 그런 게 필요한 것이지, 무조건 내가 상대방의 얘기를 다 듣고 해준다, 이거는 결코 좋은 습관은 아닙니다.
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너무 치명적이지는 않습니다. 왜? 결국에는 개선을 해냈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었잖아요. 이런 부분에 내가 적합한 그런 경험 같은 게 있으면 이 부분을 활용하셔도 굉장히 괜찮은 그런 사례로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단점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너무 치명적이고 너무 안 좋게 될 수 있는 예시는 가급적이면 피해 주세요. 아셨죠? 자, 오늘은 여기에서 짧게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 취업인생의 Turning Point 강사 문근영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